치즈야, 까망아, 너는 왜 아침에 햇살 퍼지면 놀러 갈 때 막둥이하고 셋이 나가 올 때는 왜 꼭 너희 둘이만 와? 응? 까망아, 치즈야, 올 때 막둥이 데리고 와야 돼. 응? 막둥이 너보다 좀 작잖아. 아까 낮에 막둥이 혼자 들어오긴 들어왔더라. 걔도 항상 같이 들어와. 응? 가만히 있자. 응? <laughs> 우리 치즈는 안 그러는데, 그자? 까망이는 아재 먹으면 뚝 펠란다. 막둥이 집에 없는데 아재 지금 몇 군데 찾아봤는데 안 들어왔는데 아직? 응? 다섯 시 다 돼가는데. 치즈 알았지? 데리고 와야 돼. 응. 아, 왜 계속 막둥이가 뒤처지게 놔두고 오지? 이까마, 막둥이 없다니까. 요 안에 또 없고 없어. 응? 치즈야, 막둥이 어디 놔놓고 왔어? 응? 그러다가 잊어버리면 안 돼. 가만히 밖에 있는 거 찾으러 가보자. 따라와봐. 둘 다 이리 와. 두놈 다 이리 와. 찾으러 가보자. 치즈는 따라오는데. 아휴, 택배가 오늘 많이 와가지고 정신이 없다. 가만히 데려와. 뭉치야, 막둥이 못 봤어? 어? 어, 여기 있네. 뭉치가 데리고 있었어? 아이고, 막둥이 뭉치하고 같이 있었네. 놀랬잖아, 이놈아. 아이고, 뭉치 할배 따라다녔어. 응? 뭉치, 이건 진짜 사람이 같아. 아이고, 까망이하고 치즈가 왔길래 어디 있노 했더만 뭉치가 데리고 있었네. 저 옆에 가면 또 떨어질라. 아직 내려가면 안 되겠다. 그나저나 삼식이는 오늘 또 가서 저쪽에 오후 내내 한 번도 못 봤어. 아주 오늘 뭐 어디 간 거다 이거. 계속 집안에서 장작만 따개고 있었는데. 아이 뭉치야, 삼식이 저기 저 건너편에 그거 갔어? 어제도 그거 가더만. 아휴, 치즈야, 막둥이 저, 저 위에 옥상에 거기 누구 뭉치 할배와 같이 있더라. 찾았어. 어. 요, 요 까망이 있지. 까망이 이놈의 손. 손 주면 또 칠 거지. 막둥이 있고. 뭉치야, 뭉치란다. 응, 이리 와. 제주로 와. 삼식이 형아 찾으러 가보자. 이놈이 오후 내내 안 보이네. 해가 지는데. 어, 호야 뛰어오는데. 호야, 삼식이 못 봤어? 응, 올라가 있어. 삼식이가 또 그리 갔지 싶은데. 어이구, 우리 까실이 하루 종일 누워있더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치즈 따라왔다. 이야, 우리 치즈 이제 완전히 개량이 됐는데. 치즈 따라왔어. 어, 호동이 그래. 아재 삼식이 찾으러 왔어. 삼식이 저기, 저기 간 것 같아. 치즈야. 어, 까망이도 왔네. 아, 요놈들 이제요. 얘들은 좀 쉽게 아재하고 친해진 것 같다. 음. 뭐 잘 노네. 나온 김에 조금 삼식이도 기다릴 겸 해서 있자. 어, 까망이하고 치즈는 이제 따라 나오네. 음. 어야, 삼식이하고, 삼식이란다. 저 누구야, 저, 저, 저 치즈하고 까망이하고 막둥이도 네가 좀 거둬줘. 음, 잘 하겠네. 우야하고 랑이하고 일숙이 키웠듯이 네가 좀 봐줘. 어이구, 봐라. 해줄 모양이다. 어이구, 우리 후야하고 해줄 모양이다. 어이구. 응. 치즈야. 호야 삼촌 따라다니면 좋아. 호야 삼촌은 멀리도 안 가고 집 근처만 있으니까, 그지? 아이고, 우리 치즈도 참. 그러다 이 삼식이 놈이고요. 째매는 게 어디 갔노? 음. 음. 어이구, 잘한다. 우리 치즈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 그래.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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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쁜 짓도 하나. <laughs> 어이구. 어이구, 우리 이삐도 나오보나. 응? 아자, 천천히 와. 어, 천천히 와. 뛰지 마, 뛰지 마. 천천히. 우리가 이삐 앞에서는 말도 천천히 해야 돼. 이삐 오나? 어, 우리 이삐도 오네. 응, 이삐도 오네. 이삐 네 동생 삼식이가 요즘 자꾸 저 멀리 저기 가서 아재가 나와봤다, 나와봤다. 봐라, 아버지 딱 해 저기 내려갈 시간 되면 나오잖아.
이거는 아재 루틴이야. 아, 삼식이 저기 같이 싶은데. 음, 잎이 조금 놀아. 응. 가시가 어디 갔비노? 응. 응. 가시라. 응? 아재가 이런 소리 내면 삼식이 저기서 뛰어오는데 오늘 안 오네. 올 날이 낮에 날이 맑아서 그러나. 아이, 삼식이요. 뭐 지가 선택하면 어쩔 수는 없는데 그래도 아재하고 살면 좋은데. 에휴, 까망이도 잘 오고. 아닌데, 짜장이하고 깡이하고 누구야? 가을이하고 같이 나갔나? 깡이하고는 저 산으로 가는데 산에 따라갔나? 그럼 다행인데. 이제 해진다, 들어가자. 어, 호야, 호동이, 이삐, 가시라. 어, 호동아, 치즈하고 까망이도 빨리 이리 와. 응, 이삐 천천히 와. 응, 아우, 잘한다. 힘들어. 응? 그래도 운동 조금씩 해야 돼. 응, 하루 삼십 분이라도 좀 걸어야 돼. 응. 툭툭 쓰러지니까 이제 엉덩이 쪽에 흙이 많이 묻네. 어, 치즈, 까망이, 이리 와. 응, 치즈 이리 와. 어, 까망이, 야, 잘 뛴다. <laughs> 쟤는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다. 까망이 이리 와. 옳지, 치즈도 오고. 응. 아이고, 그래. 호야, 들어가자. 삼식 오겠지, 뭐. 아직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요즘 들어서 부쩍 그러네. 가자. 가시라. 애들 데리고 들어가자. 응, 가자. 응, 치즈 가자. 가망이도. 이삐야. 이삐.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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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가자. 응, 호동이 가자. 큰 애들은 이제 아재 가자 하면 다 이렇게 저 앞장서서 가고 이러는데. 어? 삼식아! 응? 이 왜 이래 옷이 이래, 에이, 참, 너가 형이 이삐나 니나. 이봐라, 이거. 에이, 이래가지고 이불 들어가 자고 나면 아침에 되면 깨끗해지는 거 보면 이불에 다 닦고 오는 거지. <laughs> 가자, 가자. 응, 호동아 들어가자. 어이구, 삼식이 왔네. 아재가 괜한 노파심에서 이러는 것 같아. 가자. 어이구, 삼식이 왔네. 가자, 까망이, 이삐야. <clears throat> 응. 이삐, 이삐야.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 이삐 천천히 와. 까망이 여유 봐라. 그자, 치즈야. 응? 까망이 여유가 있네. 어, 이삐 이리 와. 이삐야. 들어와. 응. 삼식아, 형아 옆에 딱 붙지 말고, 어, 조심했어. 응. 가자. 이삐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어이구. 이제 추워진데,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것 같아. 뭐, 들어가도 괜찮다. 들어가자. 어. 이삐 천천히. 이삐 뛰지마, 뛰지마. 마음이 바빠가지고 얘도. 어, 천천히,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응, 들어가자. 야, 우리 뭉치는요, 옥상에서 막둥이 본다고 한번 내려오다. 어, 이삐야, 천천히, 천천히. 응, 올라가자. 올라가자. 응, 그래. 아주 이제 보일러 불 놓고 올라갈게.